나가.
예, 예, 예.
아니, 문 닫고 나가라고. 아, 빨리. 안 나가면은.
유라 언니 멘토링하게 나가세요.
아, 네.
얘 두고 나가.
아, 왜 이렇게 깨끗줘.
아, 두고 나가. 아, 두고 나가.
아,
키키 데리고 나가세요. 언니 멘토링 하셔야 돼요. 키키 보내세요. 너 음소거하고 욕하지 말고 신지혜. 너 욕하는 거 다 보여.
아니, 애가 으르렁대는데 왜 애를 데려갈라 해. 아, 정말 이해가 안 돼.
너 음소거하고 욕했죠?
아니요?
<laughs> 다 보였어. 아, 빨리 똑바로 앉아. 앉아서 빨리 침대 위에 이렇게 올려놔. 안패. 얼굴 왜 이렇게 키키 같아졌어, 지혜야? 볼 빨가니까.
어때요?
네? 천장에 붙어있는 것 같아.
<laughs> 이렇게.
지혜 컨디션 어때요? 괜춘, 괜춘?
네.
음성 나왔어요?
아니요, 이게
왜 안 나와?
걸리고 걸리고 나도 2달 정도는요, 양성이 나온대요.
응. 응. 근데 지혜야 눈썹 잘랐니?
네.
눈썹이 어디 갔니?
아,
왜 이렇게 눈썹이 얇아졌어? 지혜 눈썹 예뻤는데 왜 건드렸어? 지금도 이뻐. 어른 같아. 좀 눈썹 그렇게 잘라니까 어른 같다.
<laughs>
중딩 같다, 중딩. 응. 자, 크리스마스 때 뭐 했어요?
홍대 갔어요.
아, 맞다. 홍대 가서 뭐 했어? 아, 드디어 홍대 갔구나. 이쁘게 입고 갔어?
네.
옷 제대로 왔고?
아니요.
<laughs> 언제 왔어, 옷?
패딩, 패딩을 로켓 그걸로 시켰거든요. 근데 3일 뒤에 온 거예요.
응.
그래서 어이가 없어가지고.
그날 엄청 추웠는데 괜찮았어요?
아니요, 안 괜찮았어요.
<laughs> 뭐 입었는지 봐봐. 사진 찍은 거 있어? 아, 맞다. 못 보지.
음,
너 지금 핸드폰 하고 있지.
그, 스키니진 까만 바지에다가요.
응. 카톡 프사에 있는 건가?
그, 아니요. 카톡프사 뭐지?